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2023년 54년 말띠 운세, 재물, 직장, 사업, 가정, 건강, 이성, 대인, 월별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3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도래하였으니 관록과 재물이 함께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룰 수 있을 만큼 이룰 것이니 재물로 인하여 고민하는 일이 있다면 여름을 지나고 나면 더 이상은 없을 것입니다. 지인들이 나를 찾아주어 재물을 불려줄 것이니 함께 분주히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움직이지 않고 일확천금의 횡재를 믿고 재물을 투자하는 것에만 신경을 쓰고 재물을 얻으려 하면 월성이 자신으로부터 멀어져 도리어 남의 재물이 될 것이니 본인이 움직여서 얻을 수 있는 재물만을 탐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운수가 대통하는 시기이니 타인의 의지나 횡재보다는 본인이 직접 얻으려는 노력이 있어야 크게 벌 수가 있습니다. 큰 일을 성사시켜 지위와 재물이 함께 들어오면 자신의 능력이 널리 알려지는 명예를 얻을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을 때 횡재와 행운이 함께 할 것이니 간혹 뜻하지 않은 경사로 인해 노력하지 않은 재물도 생길 수 있고 크게 기뻐할 일이 반드시 있을 징조입니다. 귀인이 재물을 들고 찾아오는 형국이니 분주히 움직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직장 사업운. 머릿속에 있던 아이디어와 계획한 일이 있다면 결단을 내리고 실천에 옮기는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일의 진행 과정에서 약간의 어려움과 경우에 따라서는 모험이 따르겠지만 좋은 운의 흐름에 놓여 있으므로 충분히 어려움을 극복하고 실패를 비켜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것을 얻고자 하면 버려야 할 것이 반드시 있음을 깨달으시고 앉아서 소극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외부의 활동 영역을 넓히고 개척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운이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 일의 주인공이 되고 강하게 빛을 발하게 되니 모든 면에서 막강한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영업 부문에서 활동하신다면 큰 성과를 얻을 것이며 직장에서는 자신이 기획한 일들이 통과되어 새로운 중책을 맡게 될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는 기반이 다져지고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게 되고 신규 투자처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은 업종의 변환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좋은 운의 흐름이니 실행에 옮기셔도 무난하겠습니다. 가정 건강운. 갈등을 빚었던 일들이 화목의 기운이 찾아들어 봄바람에 눈이 녹듯이 반목이 해소됩니다. 형제자매들 간에 맺힌 감정이 풀리고 서로에게 필요했던 도움이 드디어 이루어지며 모든 일이 순탄하게 풀립니다. 크게 길할 운의 기운은 가정에서부터 기운이 시작되니 운수대통할 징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족의 모든 사람이 서로에게 존중과 공손함을 보일 것이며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해야 함으로 감정의 대립도 갈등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근심을 서로 나누니 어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돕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뜻하지 않은 도움이 큰 복이 되어 돌아오는 것은 좋은 운이 강하게 나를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다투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귀인과 복은 화목하고 평화로울 때 찾아들어 제 빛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일이 바쁘게 진행되는 중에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일을 미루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건강을 유념하시고 가까운 곳이라도 산행을 하면서 휴식을 취해야 되겠습니다. 가시면 좋습니다. 먼 친지 중에서 상을 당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니 나이가 든 어른은 미리 찾아가서 인사라도 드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족 중에 잔병치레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 환절기에 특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이성 대인관계, 인연의 운이 대단히 좋은 시기입니다. 귀인의 운이 들어있어서 나를 찾는 이가 많아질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반드시 주변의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을 이끄는 하늘의 기운과 귀인이 함께 드는 시기이니 재물을 요구하지 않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나를 위해 힘쓰는 사람은 모두 좋은 인연이 됩니다. 선남선녀들은 하늘이 정해주는 좋은 배필을 만나게 되는 시기인데 가족 중에서 청춘 남녀들은 인연의 기운이 들어있으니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큰 복이 될 사람입니다. 좋은 인연이 찾아오는 운이라도 너무 처음부터 급하게 서두르고 조급하면 나에게 오는 복을 스스로 차내는 결과를 만들 것입니다. 인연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면 신중하게 행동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작은 인연이 많은 사람을 몰고 올 것이니 작은 인연을 소중히 하시면 후 일에 도움이 클 것입니다. 월별 세운 1월 금으로 된 소반에 과실을 쌓고 꽃탑에서 잔치를 벌이는 괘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니 보기에도 참으로 좋음이 많으며 원수가 은인이 되니 도둑이 스스로 복종할 운세입니다. 이름을 사방에 떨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고 부귀가 영달하여 앞으로의 광영을 예비하게 될 것입니다. 현실이 어려워도 앞날이 영광이니 근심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마셔야 합니다. 2월 마음먹고 계획하는 일이 있다면 이번 달은 피하셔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일을 시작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달입니다. 몸이 좋지 않고 건강에 이상수도 있으니 가정이나 가족 혹은 친지들의 문제로 인하여 큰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스스로 해결하기에도 벅차며 그럴 처지도 아니니 이번 달은 다소 좋지 못한 소리를 듣더라도 먼저 자신을 돌보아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월 서두르지 마세요. 이번 달은 쉬어가는 달이니 가정이 평안하면 그로 만족해야 합니다. 새로움은 앞으로 준비하면 될 것이니 무리하여 일을 추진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음산한 비가 내려 하늘이 몽롱하니 머지않아 비는 그치고 맑은 바람이 불 것입니다. 대길의 운에 앞서서 능력이나 여력을 소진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4월 새순이 솟아나고 땅에는 푸른 기운이 감도는 형국입니다. 만물이 활기를 띠듯이 나의 기운이 그러하니 모든 것이 새롭고 활기차게 진행될 것입니다. 자신이 노력하여 얻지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운수가 대통합니다. 지금이 시작이니 서둘러서 낭패보는 일을 경계하시고 순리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재물은 저절로 쌓일 것이니 구태여 추구하면 오히려 달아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5월 쉽게 처리되는 일일수록 마무리를 걱정하셔야 합니다. 기론이 반만 비추는 때이니 끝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항상 경계를 하시기 바라며 사소한 오해로 인하여 언쟁을 하게 되면 가까운 사람과도 멀어질 수 있으니 이번 달은 자신의 생각을 너무 강하게 피력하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일터에서 진행하는 일에 차질이 생겨서 몸이 고단할 일이 많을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반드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가정의 일은 크게 걱정할 것이 없군요. 6월 대지에 봄이 오면 만물이 생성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나쁜 문서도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이니 나의 재물은 내 것이 됨이 당연하고 남의 것도 나의 것이 되는 시기입니다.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이러합니다. 어차피 재운이 따를 것이나 억지로 남의 재물을 탐하여 입에 오르내리는 일이 없도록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알아서 들어오는 재물이 있으니 좋지 않은 재물을 버리는 것은 애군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7월 만사가 평안하기만 하니 귀신이 질투를 할 정도의 궤를 얻었습니다. 혹 질병에 걸릴 수 있으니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천하를 얻고 건강을 잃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질병이 생기면 액을 물리쳐야 하니 병이 생기면 이 시성을 가진 이에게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괴의 길성이 있으니 사지에서 견디면 진정한 삶의 기쁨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8월 마음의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조급함은 오히려 해가 됩니다. 만약 남을 누르고 내가 얻어야 하는 일이라면 절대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한 발만 뒤로 물러나고 양보하면 후 일의 덕이 더 클 것입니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툼이 생기면 이기려 하지 말고 져주는 것이 좋은 인연의 시작이 됩니다. 애정도 마찬가지이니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를 배려하시기 바랍니다. 9월 생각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달입니다. 팔자에 없는 허황된 생각만 아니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생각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바깥으로 활동하는 일을 넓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움직이면 모두 재물이니 얻고자 하면 활동을 늘려야 합니다. 노력한 이상의 재물이 들어올 것이며 행운이 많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장사를 하는 분은 손님이 많을 것이니 서비스에 더욱 신경을 쓰시고 직장에 계시는 분은 새로운 아이디어로 상사에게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용이 하해를 얻어 조화가 무궁무진한 궤를 얻었습니다. 매사를 하여도 막힘이 없으니 기운이 나의 편입니다. 나의 재물이 아닌 것도 나에게 들어오는 시기이니 재물이 가득합니다. 나의 재물이 나갈 것이 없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운수가 길하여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전합니다. 제3자의 일에 개입하여 낭패를 당하지 말고 분수를 지키면 가만히 앉아서도 떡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을 것이니 주변의 덕을 많이 베풀게 됩니다. 좋은 달입니다. 11월 시간이 나의 편입니다. 시간을 끌면 결과적으로 좋아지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중요한 결정일수록 시간을 가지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제안을 받게 될 확률이 높은 달입니다. 결정이 쉽지 않겠지만 결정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의견을 구하세요. 좋은 결정을 내려줄 것입니다. 조급하게 생각하고 빨리 결정하면 곤란에 빠지는 경우가 있으니 침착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성씨가 인연이 좋으니 성씨를 가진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12월 손발이 맞아서 일이 수월하게 풀립니다. 내가 부족한 것을 남이 채워주는 시기이니 뜻밖의 공을 세우고 능력과 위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주변이 나를 알아주고 사람이 나를 찾으니 인연이 좋고 만남도 유익합니다. 재물과 권리가 동시에 주어지기 시작하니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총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고 보호하는데 힘을 써야 합니다. 가까운 곳을 경계한다면 다행히 잃을 것이 없습니다. 활만 있고 화살이 없는 형국이니 마음만으로 도둑을 잡을 수는 없겠습니다. 기회는 오는데 준비가 되지 않음을 경고하는 뜻입니다. 매사를 차분히 준비해야 할 것이니 목표를 세웠으면 작은 것부터 바로 실천해야 합니다. 나가야 할 것은 나가야 하고 타인에게 주어야 할 것은 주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데 너무 힘이 들면 포기할 것을 빨리 정하여 기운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얽매이면 진정 취해야 할 것도 지나치고 맙니다. 지난 과오에 얽매여 새로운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아니다 싶은 일은 빨리 포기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재운도 따르고 덕도 있으니 성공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 시기입니다. 다만 책임 소재가 따를 것이니 내가 한 일에 대해서는 그 공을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지나치게 신뢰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이며 이동을 하게 되면 기운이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이사에 대한 계획이 있다면 서둘러 실행하면 좋습니다. 큰 성공에는 반드시 어려움과 시련이 따라오는 법이니 성공에 앞서 힘든 부분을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생의 순간에 길함이 숨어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번 힘들면 다음이 편할 것이니 힘들 때 다음 순간의 기쁨을 준비하고 기쁨이 오면 슬픔을 경계하여 일의 규모를 줄이면 될 것입니다. 서쪽과 남쪽은 도둑이 있는 방향이니 출행을 경계하시고 가까운 사람과의 거래를 자중하시면 부귀와 영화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좋은 연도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